사람은 자기 인생보다 남의 감정에 더 많은 시간을 씁니다.
당신이 어떻게 이래? 당신도 마찬가지야.
특히 나를싫어하는사람.
당신이 어떻게 이래? 정말 너무해.
왜 나를 싫어할까? 내가 뭘 잘못했을까?
당신도 마찬가지야.
내 말이 상처가 됐을까?
당신이 어떻게 이래? 정말 너무해.
그 질문을 하는 순간 이미 인생의 핸들은 내 손에 있지 않습니다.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은 당신이 숨 쉬는 것만으로도 싫어합니다. 아무 말도 안 했는데, 기분이 나쁘고 가만히 있었는데 거슬립니다. 이유를 찾으려 하지 마세요. 이유는 없습니다. 그 사람의 문제를 당신 인생으로 해결하려 하지 마세요. 사람은 자기 마음에 없는 사람을 싫어하지 않습니다. 질투, 열등감, 불안, 그 중 하나입니다. 당신이 잘 살고 있기 때문에, 당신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당신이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싫어합니다. 사실 사람을 가장 힘들게 하는 건 노골적인 적대가 아닙니다. 미묘한 표정, 말끝에 묻은 비아냥, 웃고 있지만 느껴지는 거리감. 괜히 내가 예민한가? 그렇게 스스로를 의심하게 만드는 사람. 그 사람이 당신을 가장 많이 소모시켰습니다. 문제는 그 사람을 미워해서가 아니라 이해하려 했다는 겁니다. 왜 저럴까? 무슨 사정이 있나? 내가 조금만 참으면 괜찮아질까? 그 질문들이 당신 인생을 조금씩 갉아먹었습니다. 사람은 이해받고 싶을수록 자기 자신을 뒤로 미룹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거울 속에서 낯선 얼굴을 보게 됩니다. 예전의 나는 어디로 갔을까? 당신은 변한 게 아닙니다. 너무 오래 참았을 뿐입니다. 사람 관계에는 보이지 않는 서열이 있습니다. 늘 먼저 연락하는 사람, 늘 설명하는 사람, 늘 미안해하는 사람. 그 자리에 당신이 있었습니다. 그건 겸손이 아니라 습관이었고 배려가 아니라 방치였습니다. 누군가는 그 침묵을 당연하게 여겼고 누군가는 그 배려를 약점으로 봤습니다. 그래서 선을 넘습니다. 말로, 표정으로, 태도로. 그때 당신이 해야 할 일은 참는 게 아니라 멈추는 것입니다.
관계는 참을수록 좋아지지 않습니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은 대개 두 부류입니다. 하나는 당신에게서 자기가 없는 걸 본 사람, 다른 하나는 당신을 통해 자기 부족함을 마주하게 된 사람. 둘 다 당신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당신은 스스로를 고칩니다. 말투를 바꾸고 표정을 관리하고 존재를 줄입니다. 그렇게 해서 얻은 평화는 가짜입니다. 당신이 사라진 자리에서만 유지되는 평화이기 때문입니다. 어느 순간 몸이 먼저 압니다. 가기 싫은 자리, 보고 싶지 않은 이름, 울리지 않아도 심장이 먼저 긴장하는 순간, 그건 당신 마음이 보내는 마지막 신호입니다. 이제 그만해도 된다. 그 신호를 무시하지 마세요. 어른의 용기는 맞서는 게 아니라 떠나는 데 있습니다. 사람은 관계를 정리할 때 항상 늦습니다. 조금만 더 버텨보고 이번 한 번만 넘기고 상황이 나아질 거라 믿습니다. 하지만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특히 당신을 불편해하는 사람은 끝까지 당신을 불편해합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이 이상할 정도로 조용해집니다. 그게 해방입니다. 당신이 아무 말도 하지 않고 거리를 두면 사람들은 말합니다. 차가워졌다고, 변했다고, 예전 같지 않다고. 맞습니다. 당신은 더 이상 상처받는 역할을 하지 않기로 선택한 겁니다. 그건 이기심이 아니라 회복입니다. 인생 후반으로 갈수록 관계는 줄어드는 게 맞습니다. 사람이 떠나는 게 아니라 소음이 사라지는 겁니다. 조용해진 만큼 당신 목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동안 얼마나 무거웠는지, 얼마나 애썼는지, 이제는 그걸 인정해줘도 됩니다. 가장 어리석은 선택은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설명하려는 것입니다. 설명은 관계를 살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존심만 깎아먹습니다.
당신의 가치는 설명으로 증명되지 않습니다. 인생은 누군가를 설득하라고 주어진 시간이 아닙니다. 살아내기도 벅찹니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에너지를 쓰는 순간 정작 나를 믿어주는 사람에게 쓸 힘이 사라집니다. 조용히 거리 두세요. 싸우지 말고, 해명하지 말고, 증명하지 말고. 침묵은 패배가 아니라 선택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모든 싸움에 참여하지 않습니다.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은 당신 인생의 주인공이 아닙니다. 엑스트라에게 대사를 주지 마세요. 당신의 하루는 그렇게 싸구려가 아닙니다. 사람은 나이를 먹을수록 하나씩 내려놓습니다. 체력도 내려놓고 욕심도 내려놓고 기회도 내려놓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내려놓지 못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나를 싫어하는 사람의 시선입니다. 왜일까요? 아직도 누군가에게 인정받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아야 합니다. 당신 인생에서 가장 늦게 도착해야 할 감정은 남의 평가입니다. 당신은 이미 충분히 버텼습니다. 참았고 삼켰고 넘겼습니다. 그런데도 누군가는 당신을 싫어합니다. 그건 당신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더 이상 휘둘리지 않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통제할 수 없는 대상을 미워합니다. 당신이 이제 그런 사람이 된 겁니다. 젊을 땐 사람이 무서웠고 중년이 되면 관계가 무섭습니다. 그래서 괜히 웃고 괜히 맞장구치고 괜히 미안해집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럴 필요 없습니다. 당신은 누군가의 기분을 관리하라고 태어난 사람이 아닙니다. 당신 인생의 남은 시간은 설명하는 데 쓰기엔 너무 짧습니다. 침묵하세요. 멀어지세요. 그리고 죄책감은 갖지 마세요. 당신이 떠난 자리는 누군가를 벌주기 위한 자리가 아니라 당신 자신을 살리기 위한 자리입니다. 어떤 사람은 당신 인생에 끝까지 남지 않습니다. 그건 실패가 아닙니다. 자연입니다.
계절이 바뀌듯 사람도 바뀝니다. 붙잡지 마세요. 붙잡을수록 당신 손만 아픕니다. 이제는 당신을 싫어하는 사람보다 당신을 믿어준 단 한 사람을 기억하세요. 그리고 그 사람이 바로 당신 자신이 되길 바랍니다. 나를싫어하는사람 신경 쓸 시간 없습니다. 그 시간에 당신 인생을 살아야 합니다. 조용히, 단단하게, 당신답게.